무슨 일이야?
이거 놔요.
대체 무슨 일이냐고!
우리 티파니한테 가봐야 돼요.
애 상태가 많이 심각하던데 대체 왜 저런 겁니까?
이 자세한 건 검사를 해봐야겠지만 아이가 고통스러워하는 걸 봐서는 폐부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
폐부종이요?
네, 그 자칫 호흡 곤란으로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습니다.
네, 그럼 하루라도 빨리 미국에 있는 병원으로 옮겨서 치료하겠습니다. 트랜스퍼할 때 필요한 검사 기록 좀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아버님이 아이 상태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계시네요. 지금 상태로 따님 장기 비행 어렵습니다. 현재로서 미국행은 살인 행위나 다름없고요.
그럼 이대로 넋놓고 보고만 있으란 말입니까? 애가 저 지경에 무슨 대책을 세워야죠!
아직 아이 어머니한테 얘기 못 들으셨군요.
무슨 얘기요?
그 따님 하루빨리 수술해야 합니다.
수술이요?
지금으로서는 간이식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 아이 어머님과 가족들 모두가 간이식 적합 검사를 받았는데 모두 다 부적합 판정을 받으셨습니다. 아, 저 확인해 보니까 그 아버님이 아이와 혈액형도 맞으시고 그렇다면 조직이 적합할 가능성이 많은데 지금이라도 검사 받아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?